이번 시간에는 polygon을 나눠주는 subdivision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3D mesh 중에 적당한 것을 하나 선택하고 클릭하고 이렇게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드래그 해주고 얘를 edit mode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poly mesh로 만들어줍니다. 여기 polygon 형태를 알아볼 수 있도록 얘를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밑으로 쭉 가겠습니다. 쭉 가면은 initialize 명령인데 지금 얘는 tool 메뉴 안에 있는 명령입니다. Initialize를 클릭해 주면 다음 같은 정보가 나타나는데 얘를 큐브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일단 이 상태에서 기본 제공되는 3D mesh를 poly mesh로 만드는 얘를 큐브로 만들고 싶다. 그럼 얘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큐브로 바뀝니다. 큐브로 이렇게 바뀌었는데 지금 polygon이 4개 되어 있습니다. 한 면이. 얘를 해상도를 1로 바꿔주겠습니다. 1로 1. 그리고 다시 큐브를 만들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polygon 하나로 가까이 면이 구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키워갖고 이렇게 해놓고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Geometry로 가겠습니다. 실질적으로 ZBrush에서 sculpting 작업할 때 sculpting 정보라든지 또는 색상 정보들은 여기 포인트에 저장되게 됩니다. 그래서 sculpting을 부드럽게 한다든지 또는 색상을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포인트 수가 많이 제공돼야 합니다. 즉 포인트 수가 많이 제공되기 위해서는 polygon이 많이 제공돼야 됩니다. 지금 이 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 박스 같은 경우 여기 polygon 하나로 되어 있고 여기 또 polygon 하나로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해갖고 총 6개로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포인트는 여기 모서리 하나, 여기 또 여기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 상태에서 브러쉬를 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하면 뭐 특별히 할 것도 없습니다. M을 눌러갖고 Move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가면 이렇게 포인트 쪽으로 가면 이렇게 포인트가 활성화됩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들어서 이렇게 당겨주는 것밖에 없습니다. 컨트롤 Z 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당겨줘 봤자 포인트가 몇 개 존재하지 않으니까 정교한 sculpting이 힘들어집니다. 그러면 부드러운 sculpting을 하기 위해서는 포인트 수를 증가시켜줘야 되는데 포인트를 증가시켜주기 위해서는 polygon 수를 늘려줘야 합니다. 그 polygon 수를 늘려주는 명령이 바로 이 divide라는 명령입니다. 단축키는 컨트롤 플러스 D입니다.
지금 얘를 divide를 눌러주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그러면서 subdivision 레벨이 2가 됩니다. 다시 컨트롤 Z 하겠습니다. 이 smooth 때문에 얘가 부드러워지는데 이 smooth 기능을 좀 끄고 보겠습니다. 다시 이 상태에서 divide를 해줍니다. 그럼 subdivision 분할 레벨이 2단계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얘를 다시 polygon이 나타나게 하면 조금 전에 하나의 polygon이었던 것이 4조각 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4조각, 위도 4조각. 모든 polygon이 4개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subdivision 레벨은 2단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1단계로 가면 어떻게 되냐? 1단계로 가면 원래 polygon 하나짜리로 들어갑니다. 2단계로 올라가면 하나가 4개로 쪼개졌습니다. 다른 데도 전부. 이 상태에서 또 polygon 수를 늘리고 싶다. 그럼 divide를 또 클릭합니다. 그리고 또 얘를 껐다 켜주면은 이제 좀 아까 4등분 됐었는데 그 4등분 된 polygon 안에 또 polygon이 4등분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Subdivision 레벨은 3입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Subdivision 레벨 둘일 때는 하나의 polygon이 4개로 조각난데 또 한번 divide를 해주니까 나눠진 polygon이 또 4개로 나눠집니다. 또 한번 divide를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또 껐다 켜주면은 또 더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divide 버튼을 눌러줄 때마다 계속 polygon이 4조각 나면서 전체적인 polygon 수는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 보면은 포인트 수가 근데 계속 증가됩니다. Divide 할 때마다. 지금 subdivision 레벨, 분할 레벨이 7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나 이것까지 필요 없다 그러면 이렇게 뒤로 돌아가갖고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뒤로 돌아가갖고. 그런데 한번 subdivision 1레벨에서 얘를 지금 move brush 선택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밖에 작업이 안 됩니다. 컨트롤 Z 또는 여기 중간에서 만들려고 해도 뭐가 없으니까 안 됩니다. 네, 얘를 1단계가 아니고 높은 단계. 그럼 subdivision이 많이 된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좀 뭔가 좀 이루어집니다. 얘보다도 여기서는 standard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클릭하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부드럽게 sculpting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polygon들이 계속 쪼개지면서 포인트들이 계속 증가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들이 촘촘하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부드럽게 sculpting이 되는 겁니다. 지금 subdivision 레벨 7단계인데 얘를 레벨 좀 낮춰보겠습니다. 그러면 sculpting 한 것이 점점 거칠게 표현됩니다. 4단계에서는 뭐를 한 건지도 잘 알 수 없는 상태가 되고 2단계만 돼도 거의 표시가 안 납니다. 1단계에서는 표시도 안 나고 하나의 polygon이니까 sculpting이 티가 나질 않습니다. 이 divide를 해주는 이유는 보다 sculpting을 부드럽고 정교하게 하기 위해서 또는 색상을 좀 정밀하게 좀 정확하게 칠해주고자 할 때, 특히 poly painting 할 때 이 포인트 수가 중요합니다. 포인트 수를 충분히 늘려줘야만이 sculpting과 색상이 정교하게 적용되니까 이 divide를 이용해서 polygon을 나눠줘야 합니다. 이렇게 여기를 클릭하고 드래그해서 subdivision 레벨을 이동할 수도 있지만 여기 higher resolution 가고 싶다. 단축키는 D입니다. 얘를 클릭하면 이렇게 점점 레벨 올라갑니다. 상위 레벨로 얘를 lower RES로 클릭하면 하위 subdivision 레벨로 이렇게 이동하게 됩니다. 또 이렇게 했다가 지금 subdivision 레벨 7단계까지 했는데 7단계는 필요 없다 그러면 6단계다 이렇게 놓고 여기 보면 밑에 del lower가 있고 del higher가 있는데 현재 subdivision 레벨 polygon 분할 레벨이 6단계인데 현재 레벨보다 높은 걸 지우고 싶다 그러면 7단계가 하나 있습니다. Del higher를 클릭하면 7단계가 제거됩니다. 그러면서 6단계가 이제 최상의 subdivision 레벨이 되고 한 3번까지 한 다음에 나 이 밑에 있는 레벨은 제거하고 싶다. 그럼 del lower를 클릭해 줍니다. 그럼 이제 조금 전에 3단계였던 레벨이 subdivision 1단계로 바뀌게 됩니다. 컨트롤 Z 이런 식으로 해갖고 특정 subdivision 레벨 기준에서 상위 또는 하위에 있는 subdivision 레벨들을 제거할 수도 있고 lower RES나 higher RES를 이용해갖고 하위 또는 상위 subdivision 레벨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단축키를 기억해 두시는 것이 좋을 겁니다. 하위 레벨로 이동할 때는 Shift 플러스 D, 상위 레벨로 이동할 때는 D를 이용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SMT라는 기능이 있는데 얘를 이렇게 쭉 내려서 디폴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상위 레벨을 모두 상위 subdivision 레벨을 제거하기 위해서 del higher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이제 원래 이쪽으로 올 때 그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얘를 안 킨 상태에서 divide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polygon만 나눠지고 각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네, 컨트롤 Z를 하겠습니다. 근데 얘를 클릭한 상태에서 하면 smooth가 적용됩니다. Divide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부드럽게 되면서 지금 하나의 surface, 하나의 polygon이 네 조각 나는 건 똑같습니다. 하나의 polygon이 네 조각 나는 거는 똑같은데 이렇게 좀 부드러워지면서 각이 부드러워지면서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divide. Polygon은 계속 나눠지는데 점점 이렇게 부드러워지면서 원 형태로 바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얘를 쭉 오고서 Del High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예, smooth를 잠깐 꺼주고 요 경계가 좀 아까처럼 얘를 체크한 상태에서 하는 만큼은 둥그렇게 안 돼도 요 모서리 부분은 약간 좀 부드럽게 날카로우면서도 부드럽게 하고 싶다. 그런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일단 얘를 꺼준 상태에서 divide를 해줍니다. 한 번 해줬고 또 divide를 해줍니다. 두 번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켜줍니다. 얘를 켜준 상태에서 divide를 해줍니다. 그럼 어느 정도 얘가 아까처럼 완전히 동그래지진 않습니다. 또 divide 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SMT, 즉 smooth 기능을 키지 않은 상태에서 한 조금 divide를 해준 후에 다시 smooth 기능을 켜주면 가장자리가 좀 부드러운 그러한 형태로 어느 정도 엣지를 좀 날카롭게 유지를 해주면서도 부드러운 그러한 subdivision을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polygon이 사각형일 때 4등분 시켜주는 과정을 봤는데 polygon이 삼각형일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 사각형으로 나눠지는 것이 애매하고 실질적으로 ZBrush에서 sculpting을 할 때는 삼각형 polygon은 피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삼각형 polygon이 있을 경우에는 sculpting이 깔끔하게 진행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그런 경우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실린더를 여기 edit를 꺼주고 컨트롤 N을 눌러갖고 실린더를 만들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실린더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드래그하고 얘를 edit 모드로 가고 이렇게 보면 여기 삼각형이 보일 겁니다.
얘를 polymesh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Polymesh 만들어주고 topology를 보면서 작업하겠습니다. 여기 삼각형 모드인데 좀 균일하게 삼각형 형태의 polygon이 쫙 배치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divide 해보겠습니다. 다시 컨트롤 J, 이 smooth 기능을 좀 끄고 divide 해보겠습니다. 다시 polygon 보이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밑에 애들은 하나의 polygon이 4개로 나눠졌는데 여기는 조금 균일하지 않게 약간 이렇게 특이하게 사각형으로 나눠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전 버전에 비하면 이전 버전에서는 이렇게도 나눠주지 못했는데 4R7에서는 좀 삼각형도 사각형 polygon으로 분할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컨트롤 J. 그런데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다른 데서 OBJ 파일에서 만들었는데 삼각형 polygon이 있다. 그러면 그것을 사각형으로 좀 바꿔줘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4R7에서 새로 추가된 기능인 여기 ZModeler를 클릭합니다. ZModeler 클릭하고 엣지 위로 가서 스페이스바를 누릅니다. 그럼 엣지를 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명령들이 쭉 나타납니다. 여기서는 delete란 명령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거하고 싶은 엣지를 클릭합니다. 그럼 엣지가 제거되면서 이제 사각 polygon이 됐습니다. 여기도 제거하고 이런 식으로 엣지들을 제거하면서 또는 엣지들을 추가할 수도 있는데 삼각형 polygon을 사각형 polygon으로 바꿔준 후에 그 다음에 divide 명령을 적용하면 좀 더 나중에 sculpting이나 색상 정보를 입힐 때 훨씬 깔끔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